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아멘. 세상은 전쟁터입니다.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입니다. 이스라엘과 또 하마스도 이 전쟁 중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잘 알고 있는 전쟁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들이 또 내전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를 보면 이 지구상에 하루라도 전쟁의 포성이 멎은 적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평화를 만끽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것은 우리만의 현실일 뿐 지구 전체가 이런 평화 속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곳에서 전쟁이 그치면 또 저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역사를 전쟁의 역사라고 합니다. 영적으로도 이 세상은 전쟁터입니다. 사단과 성도들의 전쟁터가 바로 이 세상입니다. 세상은, 세상은 전쟁에는 육체의 생사가 달렸지만 영적인 전쟁에는 우리 영혼의 영원한 생사가 달렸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더 치열하고 더 살벌한 것이 이 사단과 벌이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옛날에는 전쟁의 승패를 대부분 인원이 좌우했습니다. 숫자가 많은 쪽이 그만큼 유리한 전쟁이었고, 또 숫자로 밀어붙이면 우리 쪽의 희생이 얼마나 낮던지 간에 결국에는 승리를 거머쥘 수 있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것이 점차 과학이 발달하면서 무기의 성능이 개선되며 발전하기 시작했고, 오늘날은 양보다는 질, 곧 무기의 숫자보다는 무기의 성능에 의해 전쟁의 승패가 갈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전쟁에서 무기보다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구리로 만든 칼로 새로 만든 칼을 당할 수 없고, 제 아무리 명궁이라 한들 총을 당할 재간이 없는 겁니다. 전쟁에는 반드시 무기가 필요하고 전쟁의 승패는 그 보유한 무기의 질에 달렸습니다. 영적인 전쟁에도 무기가 있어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인 전쟁이라고 빈손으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인 사단과 벌이는 싸움이기에 세상의 무기보다 더 강력한 무기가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 영적인 전쟁에 필요한 성도의 무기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본문에 기록된 무기라면 사단을 넉넉히 이기고도 남음이 있을 것인데 그 무기의 목록이 이렇습니다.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에베소서 육 장을 보면 우리가 갖춰야 할 무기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근위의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렇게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어찌 보면 모두 외적인 무기입니다. 허리띠, 호심경, 신, 방패, 검 모두 눈에 보이는 것들이죠. 이렇게 무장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내 자신을 지키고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외적인 무기가 아닙니다. 모두가 성도가 갖추어야 할 내적인 자질에 관한 목록들입니다. 병사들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할 수 있기 위해서는 평소에 많은 훈련이 필요하듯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권세 잡은 사단과 싸워 이기기 위해서는 이런 조건들을 갖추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조건들이 바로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보면 영적인 전쟁은 사단과의 전쟁에 앞서 나와의 전쟁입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하신 선한 원리를 갖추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 이기고 지는 것이 이미 결정나기 때문입니다. 이 사단과의 전쟁 이전에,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기 전에 승패는 이미 갈려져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으로 온전히 서 있느냐 없느냐가 이미 전쟁의 결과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미 결정난 싸움의 결과를 사단의 유혹이나 시험을 통하여 확인하는 것일 뿐입니다. 요즘 세상에서 신앙인들이 부끄러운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사람이 저 지경까지 갈 수 있을까? 썩어도 저렇게까지 썩을 수 있을까? 생각하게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사람들이 지식이 부족해서 아니면 능력이 부족해서 그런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겠습니까? 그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하나님의 선한 원리를 쫓지 못하고 세상의 욕심으로만 살았기 때문입니다. 욕심을 쫓아 사는 사람은 사단과의 전쟁에서 이미 패한 사람입니다. 그것을 얼마간의 시간이 흐른 다음 뒤늦게 확인하고 있을 뿐이지 욕심을 쫓아 산 결과로 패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선한 원리를 갖추지 않았기 때문에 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우리 자신을 성찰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직 아무 일도 시작되지 않는 새벽입니다. 이제 잠시 후면 해가 뜨고 이것저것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자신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믿음의 자녀들이 갖춰야 할 선한 원리 중에 내게 무엇이 있고 무엇이 없는지 발견하고 찾아내야 합니다. 이것을 발견하고 찾기까지는 하나님 앞에 꿇은 여러분의 무릎이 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대로 무기를 갖추어서 일어서기를 바랍니다. 그래 오늘 하루도 사단과의 전쟁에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주님 이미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앞에 두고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담대하라고 말씀하셨듯이 주님 우리에게 담대하라고 하십니다. 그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담대히 나아가 사단과의 전쟁에서 늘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